개인 전업 매매로만 19년 이상 경력자 트레이더가 전략을 얘기해 드립니다. 유튜브 분들 오랜만이죠? 지금 한 1년 넘었죠? 지금, 그죠? 조정이 1년 훨씬 더 넘은 것 같은데? 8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8월 달이네? 그죠? 그럼 딱 1년 된 거예요, 이게 조정이. 아, 인사 먼저 해야 되나요? 제가 유튜브를 최근에 많이 안 올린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시장은 별 볼 일 없었다. 뭐 그래서 괜히 기대감을 주는 것보다 시장의 현실을 인정하고 쉬면서 시장의 흐름을 계속 지켜본 거잖아요. 시장의 그 하락을 계속 추적하면서 단타 매매를 주로 뭐 내려오면서 이격의 매매를 역추세를 매매하는 분들 빼고는 대부분의 매매는 다 손실이 났을 거예요. 손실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단타도 마찬가지예요. 단타를 주력으로 하시는 분들도 어느 기간 이래 거래량 신고가가 나는 그런 종목들이 거의 나오지 않았거든요. 거기에 뭐 100만 주, 300만 주에다가 뭐 거래대금 뭐 100억? 거래대금 100억이나 200억을 넘어서는 그런 종목들? 그래서 아침에 전날에 종가를 이용해가지고 아침에 시가를 이용해서 비중관리해서 매매하는 그런 주력의 그런 매매들, 종가 매매, 시가 매매, 그런 거를 아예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제대로 주식을 제대로 좀 실제 전업 투자를 하거나 트레이딩을 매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다 공감하고 있었을 거예요. 이게 거래량 신고가가 나오지도 않는데 무슨 매매를 해. 물론 다른 매매의 전략, 역추세 매매 그거 빼고는 매매를 할 수가 없었던 상황인 거예요, 거의가. 그래서 거의 이제 손 놓고 손가락 빨고 이제 그 시장을 지켜볼 수 없는 상황은 어쩔 수 없었다. 인버스를 하지 않는 이상. 인버스나 뭐 인버스 2배수 뭐 그런 거나 아니면 저기 미국 주식 해가지고 이제 인버스 성격을 가진 그런 필라델피아 뭐 역으로 떨어지는 뭐 그런 거 뭐 많잖아요, 그죠? 그런 거 하기 전에는 할 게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달러, 그죠? 달러를 사가지고 이제 그거를 시장에 그 헤지를 하기 위해서 달러의 비중을 좀 늘렸던 분들도 있겠고, 그렇죠. 지금 상황은 이제 한 1년 조정을 했는데, 1년 조정을 하면서 이제 그 turnaround에 대한 그런 테스트를 계속 해왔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나 대세 위에서의 상황이었을 때 이런 시그널에 대한 그런 기대감을 많이 줬는데, 이격을 좁힌 다음에 대세는 이거예요. 대세 이평은 이거죠, 그죠? 대세 이평은 이거로, 그러니까 위기로 가는 대세 이평은 이거고, 그리고 이제 보통 대세라고 하면은 요거와 요거를 쓰는 거예요. 요거와. 그러니까 수익이 났을 때 대세는 그 구분을 해보죠. 수익이 났을 때 대세의 구분은 요거 쓸 거냐, 요거 쓸 거냐 이러고 있는 거야. 요 빨간 선은 이제 중기고, 그죠? 그리고 이제 시장이 완전히 이제 무너지는, 이건 자연조정으로 이제 성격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 자기가 수익이 나거나 이제 추세를 어느 기간을 쓸 것이냐, 그런 부분에서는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예요. 이 두 가지. 노란 선과 이거 두 가지. 보통 노란 선을 많이 써요. 좀 디테일하게 빨리 하는 거는. 그 전이 이제 그 빨간 선에 대한 그런 이해관계로 이제 뭐 지지냐 뭐냐 뭐 120이다 뭐다 많잖아요, 그죠? 특히 이제 120에 대한 지지가 끊어지면 이제 그냥 다 무너지는 거지. 뭐 그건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이제 지난 얘기죠. 근데 다음에도 이제 그런 일이 반복되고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일봉으로 보면 120으로 보통 많이 쓰잖아요. 근데 120도 보지만은 그 전에 이평을 또 보는 게 있어요. 그 두 가지 이평을 보는데, 그 추세에서 지지가 끊어지면은 어느 정도 상승했다 지지가 끊어지면 이제 중기 하락으로 접어들거든요. 중기 하락이 접어들었던 게 쭉 내려오면은 이제 요 노란 선과 요 야광색인가 이게? 야광색 둘 중에 하나를 대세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미리 대응은 요 전에 이거 해결이 돼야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시장이 이제 본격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상승했던 그런 종목들의 그 수익을 취하는 그런 이제 매물 그 물량이 나오고 뭐 그런 식이죠. 비중 관리하느라 뭐 던지고, 아니면은 여기서 중기를 마무리하겠다 해서 다 던져버리고 뭐 그런 식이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시장을 기다리는 그런 형태로 대세 위에서 위기가 포함되지 않은 대세 위에서 이제 매매의 자연 조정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흐름을 찾는데, 원래 시세가 많이 가면 조정한 다음에 이 흐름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언제나, 언제나 다 마찬가지예요. 시세가 간 다음에 이 여기가 조정이 나와도 이런 흐름에서 가고 안 가고 이런 흐름이 굉장히 조잡하다고 이게. 그래서 이제 그 흐름은 만만치 않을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대세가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이런 영역에서 지지가 되는 대세라고 할 때는 요거 까만 선을 보거든요. 요거 이탈하면 이제 홍군형 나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실제 대응을 가격 가지고 하는 건데, 그 위에서 중기가 나오기를 기대했으나 그런 일은 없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의 내용들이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모든 중기가 이제 유동성 장세에 대한 그런 지수의 흐름은 유동성 장세를 마무리를 하고, 겨울잠이 들은 거죠. 겨울잠을 자게 된 거죠. 조정을 한다는 것은 알고 있었잖아요. 그죠? 근데 뭐 3에서 6개월 조정하겠지라고 이제 우선을 보고 한 건데, 그게 이제 여기서 가냐 안 가냐에 대한 그런 성격을 본 건데, 안 갈 때는 이게 좀 위험하다는 그런 판단이죠. 그죠? 근데 그 흐름이 안 가서 그 흐름에 그 실패를 한 거죠. 실패를 해서 누구도 시장을 올려주는 그런 세력은 없었다. 다 조심하고 조심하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중기 이상을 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종목별로 보면은 중장기에 대한 그런 중기를 넘어서 단기, 중기를 넘어서 중기 이상의 수익을 내는 그런 시그널은, 그런 그 확률이 있는 시그널은 존재하지 않았고, 시장은 휴식의 기간으로 들어간 것이죠. 한마디로. 그죠? 그게 이제 인버스에서 이제 수익이 좀 많이 난 분이 많죠. 인버스에서 2배수나 많이 벌었네 그런 분들, 자랑하는 분들 많이 요즘에 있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잘한 거고. 근데 그런 게 10년에 한 번, 두 번 뭐 이런데 그걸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트레이딩적인 그런 입장에서는 시도하냐 안 하냐 그 차이로 어렵지는 않은데, 그냥 그 시도하냐 안 하냐 차이예요. 그거를 이제 그 시세적인 흐름에서 자기가 이겨낼 수 있는 트레이딩적인 전략을 가지고 있냐, 아니면 그냥 입으로 말만 하는 그런 쪽이냐, 그런 차이지. 나도 안 해가지고 놓쳤어요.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은 뭐 다 아시는 부분이고, 지금 이제 해외에서 시그널이 들어왔어. 그죠? 오랜만에 해외에서 다우지수에서 이게 여기서 조정을 시작했잖아요. 그죠? 이것도 여기서 조정을 시작한 부분이 쭉 내려오다가 이제 이게 그 대세거든요. 위기냐 뭐 다시 갈 거냐 그런 부분의 대세 입평인데, 여기를 이탈해가지고 위기에 대한 위협을 엄청나게 했어요. 그래서 뭐 세계가 위험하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말도 많았는데, 근데 여기서 내렸다가 다시 그 돌파를 시도하면서 이게 진짜냐 가짜냐에 대한 그런 성격에 대한 그 시장의 판단이거든요. 이것도 여기서 바로 일자로 올라올 것이냐, 아니면 올라갔다가 접었다가 다시 시도를 했는데 그게 이제 성공이냐 아니면 실패해가지고 이게 그 중기의 흐름이 그 시그널이 가짜로 그 결과가 나오냐 그 차이거든요. 한 두 번쯤은 이게 시도한다고 보는 거지, 그죠? 또는 잘 갈 때는 그냥 한 번에 뻗어나가는 것도 있고 뭐 이런 식인데, 아니면은 박스에 갇혀가지고 이제 그런 중기에 대한 그런 신호를 헷갈리게 만들어가지고 리스크 오지게 나오게 하는 그런 장난치는 뭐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중요한 것은 정말 오랜만이잖아요, 그죠? 정말 오랜만에 이 영역에서 이제 지지가 끊어지면서 이제 조정도 여기서 이제 8개월 거의 1년 여기도 같이 이제 조정을 한 거예요. 이것도 조정이 굉장히 길었어요, 이게, 그죠? 1년 이거까지 포함을 하면은 이것도 이 횡보를 포함하면 이것도 1년을 조정한 거지, 거의 8월달 이거니까. 전 세계의 시장을 표현하기는 좀 부족하긴 한데 다우 이게 S&P 500을 봐야 돼요. 그래 부족하긴 해. S&P 500을 보면 좋긴 한데 우선 다우 30 위주로 보게 되면 뭐 그 정도 수준이고, 그래서 S&P 500을 볼게요. 미국 애들은 S&P 500을 보는 거지. 그러니까 대형주 <clears throat> 우리나라처럼 대형주를 모아둔 그런 거죠. 우리나라 그 이게 진짜 이게 중기 가는 거냐 안 가는 거냐, 대장들이 앞장서서 내가 대장이다 하고 내가 앞서서 한번 해볼게 하고 전진 앞으로 뭐 하는 건데 그게 진짜냐 가짜냐 그게 S&P 500이거든요, 미국 애들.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여기 중기에 대한 시그널이 딱 들어왔다는 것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유튜브를 지금 잠깐 쉬다가 지금 제가 이걸 영상을 올리는 이유를 알겠죠? 이 신호가 나왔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테스트를 시장을 해볼 필요가 있고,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시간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집중을 좀 하셔야 돼요. 종목에 대한 그 시장과 종목에 대한 그런 진짜냐 가짜냐에 대한 그런 판단이 중요한데, 지금 잘 그 이끌어내면은 이게 진짜면은 뭐 진짜면은 회복에 대한 그런 부분이 맞다고 하면은 역시 이제 수익은 좀 굉장히 크게 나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리고 그 지수와 종목이 일치를 안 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지수와 종목이 일치를 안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종목별로는 뭐 지수의 상황이 좀 좋아진 상황에서 이제 그 종목별로 흐름이 나올 수 있고, 종목별로는 지수의 상황이 아직 좋아지지 않았는데 미리 그 테스트를 받는 영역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수와 종목이 일치를 안 할 때가 있다는 거를 turnaround 때든 뭐 1년 중에 매매든 뭐 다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이제 종목을 여러 개를 하기는 힘들고, 종목이 여러 개를 하려면은 분할 매수가 들어가야 돼. 아니면은 뭐 그냥 한 종목에 뭐 3%든 10%든 뭐 5%든 사서 그런 매매는 여러 가지 종목을 하는데, 좀 비중을 집중해서 하려고 하는 매매는 종목을 선택과 집중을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제 종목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변동의 변수에 약점을 드러내면 안 된다. 뭐 그런 식이고, 그건 다 알죠, 그죠? 그래서 종목들의 흐름이 나오기 시작할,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뭐 많이는 안 나왔어요. 물론 중기에 대한 그런 되돌림 수준의 그런 흐름은 많이 나왔겠지. 중기 진입이 나왔네, 뭐 시그널 나왔네, 뭐 그럴 수 있겠지. 근데 turnaround에 대한 그런 확률을 가진 방향성을 가진 그런 시그널은 그다지 나오지 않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요. 달러도 좀 밑으로 떨어졌으니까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요. 이게 원달러도 그렇고 이거를 완전히 그 밑으로 지지가 끊어지면서 다 내려와야 돼요. 근데 이게 아직 그 수준은 아니에요, 이게. 그죠? 근데는 그때 이제 확인했을 때는 종목은 이미 밑에서 위로 다 50%나 80% 이상 막 다 올라오고 막 그래서 늦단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이제 종목을 따로 선택과 집중을 해가지고 트레이딩적으로 그 추적을 통해서 이제 그 매매 전략을 그 종목 선택해가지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가장 중요한 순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시장이 진짜가 아니고 중기 실패한 다음에 그냥 쭉쭉 다시 떨어진다 그러면은 중기에 대한 모든 그런 시도는 지지가 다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종목별로 해도 지수의 흐름과 보통은 일치를 하지. 지수 관련주 같은 거 지수 무너지면 그냥 지지 다 무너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종목을 매매해도 지수의 성격에 맞게 어느 정도 섞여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는, 뭐 저는 뭐 복잡하게 보지는 않는데, 시장이 이게 진짜 진짜 시그널이 들어오려면은 아직 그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중기는 시도하는 거 들어왔는데 turnaround까지의 그런 시도는 아직 어림없거든요. 그래서 뭐 나스닥도 보고 싶나? 나스닥도 보시면은 나스닥도 여기 들어왔죠. 여기 들어와가지고 진짜냐 가짜냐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만약에 얘네도 무너지면은 더 크게 떨어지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우선은 여기서 무너졌기 때문에, 이것이 여기서 무너졌기 때문에 이거는 아이고 큰일 났네 뭐 그런 거예요. 여기서 무너진 흐름은 여기 10년선에서, 여기가 10년선이에요. 10년선에서 그 지지를 받아가지고 그 테스트를 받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냐 가짜냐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10년선이 아니고 이건 그 전 단계 선이지. 전 단계 선이고 이게 10년선, 요거 20년선 이렇게 됩니다. 나스닥 그렇고 다우지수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해외는 기대감이 좀 있을 거예요. turnaround에 대한 turnaround까지는 아니지. 이거는 여기는 위기에서 살짝 떨어졌다 올라온 거예요. 중기에 대한 진짜냐 가짜냐 그러고 있는 부분이고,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중국은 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그냥 얘들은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이게 지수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모르겠어 나는. 뭐 그냥 그러냐 뭐 그냥 그 정도만 보시면 돼요. 위기 자리 떨어졌구나. 그래 니네 그냥 알아서 잘 해봐 뭐 그런 느낌이야. 이거 난 딱히 이제 그 신뢰도를 모르겠어요. 이것에 대한, 이 종목에 대한 신뢰도를 모르기 때문에 딱히 뭐 그렇다는 것을 얘기 드리고 싶어요. 이게 우리나라가 turnaround를 확정을 지으려면은 요 중기에 대한 이 흐름이 지지가, 모든 지지가 끊어야, 이 지지가 무너져야 된다는 얘기죠. 이 상승 추세에 대한 게, 그죠? 그건 아직 상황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런 부분을 보시면 되고, 이 종합지수로 가보면은 지금 뭐 헷갈리죠. 모두가 다 헷갈리는 그런 영역이에요. 여기에서 만약에 돌파를 해가지고, 중기에 대한 테스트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번 주에 양봉이 뜨면은, 오늘이 금요일이죠. 금요일 종가가 여기서 휙, 여기서 0.89였던 게 휙 올려가지고 여기를 뚫어놓고 이제 이 평이 이게 밑으로 내려온 상태로 돌파 상태로 만들어 놓거나, 아니면 다음 주에 이거를 돌파 상태로 만들거나 이러면은 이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이 시간대에서 여기 과정 지나가는 그런 과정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그런 종목들을 담아가지고 이제 추세를 보유하면서 비중을 때리는 그런 과정에 매매가 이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이 한 번 나올 수 있고 두 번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식이에요, 보통. 그죠? 요거 한 번에 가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 정도 이렇게 시도한다고 보시고, 두 번 이상 나왔을 때는 아, 얘 박스장인데 너무 피곤하다 이런 식이고, 그리고 turnaround에 대한 거는 중기는 역시 이거지. 이 돌아나옴을 우선 첫 번째로 보고, 그 다음에 이 지수로 보면은요. 그리고 두 번째는 turnaround에 대한 것은 여기 금색 선 보이죠? 금색 점선. 요거하고 요 놈하고 요 세 놈을 보거든요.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요 점선을 보거든요. 요 금색 점선. 금색 점선을 지나가지고 결국에는 얘하고 얘가 얘를 돌파한 다음에 요것을 갱신할 수 있냐, 그것에 대한 싸움이야. 이거는 결국에는. 이해 가셨죠? 요거를 우선 갱신을 해야 돼요. 이거를. 요 금색선 보이죠? 이거를 갱신 돌파를 해놔야 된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런 이 돌파를 해놓은 게 요것과 요거를 돌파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 거예요. 그래서 이 빨간 선은 중기에 대한 부분이지 turnaround에 대한 부분은 좀 <clears throat> 아직 멀었다는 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보면은 여기 보면 여기 보이죠? 여기 중기, 여기 turnaround, 그 다음 넘어가는 게 여기 이거는 다 엮여 있네. 여기 세 선이 다 엮여 있네. 여기서 결정 난 거고, 이런 식으로 보이죠? 뭐 간단해요. 뭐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진짜냐 가짜냐가 이제 중요한 거지. 자, 여기 보면은 이거 중기, 여기 중기, 여기 turnaround, 요거 금색 보이죠? 금색선, 금색과 노란 선에 대한 그런 테스트. 특히 이제 금색을 지나가야 된다는 그런 거. 그래서 단계를 이거 빨간색 하나, 그 다음에 둘, 이렇게 셋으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셋. 그래서 이제 금색 선을 넘어가야 돼요. 어쨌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확률이 잘 안 나오는 그런 거예요. 빨간 선은 중기에 대한 거는 확률이 잘 안 나와요. turnaround에서. 그래서 이제 이게 금색 선부터 금색하고 노란 선 2번하고 3번이 확률이 이제 나오는 구간이지 확률이 안 나온다고. 실제 매매 해봐도 실제 매매에서는 뭐 지수하고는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먼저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미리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아서 시간차를 못 맞춰. 지수의 상황은 그렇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아시겠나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봐요. 여기 이 빨간 선은 그냥 그 확률이 안 나와. 이게 위기로 딱 들어오면. 그래서 금색 선과 이게 노란 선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이제 그 더 진행해서 이제 그 강해지는 거를 확인하는 단계고, 요것과 요것과 요것에 대한 그런 이어짐은 그 지속성을 확인하는, 가속을 확인하는 단계고. 자, 이제 트레이딩 능력이 이제 요구되는 그런 시간대죠. 이제 종목과 지수가 정확히 일치해서 매매로 그 상황을 이끌었으면 좋겠는데 종목이 먼저 가는 상황이 자꾸 나와버리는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아, 헷갈려 뭐 그런 거지. turnaround 나올 때마다.
지금 보면은 검색 어려운 검색은 아니에요. 그냥 기본적인 검색이에요, 이거는. 근데 이거 turnaround에 대한 그런 진입이 나온 그런 종목인데, 폭락에 대한 turnaround. 근데 종목이 몇 개가 안 뜬 거를 볼 수 있어요. 지금 보면. 이거는 그 주요 종목인 거예요. 이거는 주요 종목이니까 많이 안 뜨는 부분이 더 있긴 한데, 뭐 그런 코스피 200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뭐 다른 종목들 섞어서 이렇게 띄워도 그렇게 많이는 안 떠요. 주요 종목은 요렇고, 역시 지금 화학 쪽이 좀 센 것 같아요. 현재 스코어는, 현재 상태로는 화학 쪽이 좀 LG화학이 저번에 그 turnaround 할 때 그 LG화학이 앞장서서 얘들아 나를 따라와라 하고 뭐 이렇게 전진 앞으로 했잖아요, 그죠? LG화학이. 지금도 약간 비슷한 상황이 조금 보이기는 해요. LG화학이. 얘들아 나를 따라와라 뭐 그런 느낌으로, 날 따라와라 뭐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어요. 그 전에도 그 여기서 그 2020년 매매를 하셨죠, 그죠? 여기 상황에서. 이거 물론 일이 터져가지고 공장 터져가지고 사람이 다쳐가지고 이제 근데 사람이 다쳤어요, 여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올라왔어요. 사람이 다쳐가지고 여기서 그게 폭락한 거든, 이 폭락한 거거든요. 이게 원래는 그냥 가는 건데, 이 사람이 다 공장이 터져가지고 그랬는데 그 다시 시도를 해가지고 얘들아 날 따라와라 하고, 이게 LG화학이 대형주 중에서 먼저 이렇게 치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지금 상황도 얘들아 날 따라와라 뭐 그런 느낌이야. 얘들아 날 따라와라, 나, 형 믿지? 뭐 그런 느낌으로 하는데, 뭐 믿을 수 있을지 안 믿을 수 있을지 뭐 지켜봐야 되겠죠. 아직은 모르겠는데 뭐 그런 느낌인데, 그죠? 아직은 모르겠는데, 더 한번 해봐, 더 한번 뭐 이렇게 힘 좀 써봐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약간의 힌트를 드린 거예요, 나름대로. 현재 지금 오늘 날짜가 며칠이야? 오늘 날짜가 2022년 8월 5일이잖아요. 2022년 8월 5일자거든, 이게 지금. 8월 5일이에요, 지금. 현재 그 금요일날 종가인데, 금요일 종가로 해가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현재 스코어는 그렇다니, 이게. 자, 이제 종합지수거든요, 이게. 종가. 이게 지금 아직은 여기를 뚫기에는, 다음 주 되면 이게 내려와요, 이게.
이렇게 내려와요. 다음 주 되면 이렇게 내려오거든 이게. 그러면 자연히 다음 주에 시그널이 중기에 대한 게 이거 진짜야 가짜야 뭐 그러고 이제 그런 시장에 돌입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를 뚫지 못하면은 그냥 깨갱하고 그냥 또 떨어지는 거고, 그죠? 그리고 여기서 시도하냐 못하냐 뭐 아까 얘기했죠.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역시 종목인데, 종목들이 현재 뭐 그 여기서 쭉 내려오다가 중기에 대한 거는 약간 돌아 나왔는데 turnaround에 대한 것까지는 그렇게 많은 종목이 조건을 만든 종목이 많지는 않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많지 않은데 지금 볼 필요 있냐 그러는데, 그 순간순간 그냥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느 순간 그냥 잠깐 진입은 진짜 좋은 그런 진입의 그런 시도는 잠깐 나왔다가 그냥 뭐 30% 50%씩 그냥 점프해 버리거든요. 진짜 강한 것들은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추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중요한 지금 상황하고 한두 달 사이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요 상황에서 진짜 가는 그런 부분이라면은 그때 시점을 놓치면 종목들이 아직 안 나왔지만은 그 나오는 상황과 그런 매매적인 그런 트레이딩적인 부분이 엮여가지고 그 상황이 시간대가 제가 볼 때는 한 달, 두 달 정도? 또는 세 달 사이에? 세 달까지는 안 가겠나? 뭐 넓게 보면 세 달인데요. 세 달 사이에 모든 것이 이게 진짜 추세라고 하면은 나올 것이고, 나온 부분이 50에서 80%가 잡히는 turnaround의 그런 상황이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집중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종목. 뭐 이거 뭐 가지도 않는데 쳐다볼 필요 없어 뭐 그런 게 아니고, 주요 종목에 지금 주도가 어디고, 그 쫄따구들의 종목들의 그 있잖아요. 포스코면은 뭐 그런 거 쫄따구도 있잖아. 동국제강 뭐 이런 식으로 쫄따구 종목들의 흐름 같이 따라와 주는지, 그리고 이제 역시 돈이 거래량을 통해서 이제 그 기관하고 외국인 연기금 뭐 그런 거래량이 집중이 돼야 되거든요. 양매수가 이제 기관하고 외국인 매수해주면 좋지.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하는 게 맞고, 우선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손을 들어주는지 안 들어주는지 그들에게 달렸죠. 주요 종목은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어요. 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오랜만에 유튜브를 올렸는데, turnaround의 그런 시장은 참 매력이 있는 시장이죠. 그죠? Turnaround에 대한 시장은 매력이 있는 시장이었고, 언제나 그런 시장에서 수익을 내면은 언제나 그 좋은 수익을 갖다 주는 그런 부분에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영역에 있는 거예요. 뭐 여기서 못 먹었어도 돼. 그죠? 여기서 못 먹었어도 돼요. 이번에 새로 나온 기회 그거 먹으면 돼요. 여기서 시세가 저기서 저까지 가는데 뭐 변동 얼마 되지도 않는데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야. 내가 특히 그렇겠지? 그죠? 뭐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까지 가는데 꽤나 수익이 돼요. 변동이 이 영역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런, 여기서 여기까지의 그런 변동이 꽤나 변동이 돼요. 그리고 이제 종목들도 저런 만약에 흐름이 나온다 해가지고 반응이 나왔을 때는 좋은 종목들은 또 이제 자기 갈 길을 간다고. 제자리 오고 또 앞으로 성장을 또 2년, 3년 이렇게 그 성장을 이끌어 간단 말이죠. 그런 부분에 중요한 영역이 있기 때문에 뭐 기대를 뭐 너무 많이 하면 좀 피곤하겠지만은 괜찮은 그런 조건의 그런 매매가 될 수 있다고 봐요. 트레이딩적으로. 자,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또 화이팅 하셔서 또 좋은 시세를 내는 그런 맛있는 시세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장에서 또 그런 시세를 내는 그런 뭐 이런 게 자주 안 나와. 폭락한 다음에 이런 가는 게 자주 안 나와요. 그래서 잘 활용해서 수익을 내는 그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모두 화이팅 하세요.